지금 제주섬엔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쓰레기가 쏟아지면서 처리 시설이 포화 상태에 이르렀는데요. 특히 올해엔 압축 쓰레기 필리핀 불법 반출 사태까지 불거져 국제적 망신까지 샀습니다. 결국 해결책은 쓰레기를 줄이고 재활용을 늘리는 데 있겠죠. 이런 문제의식으로 제주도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요일별 쓰레기 배출제를 시행한 지 벌써 3년이 됐습니다. 어느 정도 성과를 거뒀다는 평가도 있지만 당초 시민들의 공감을 얻지 못한 채 시행하다 보니 피부에 와닿을 수 있도록 보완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KBS는 요일별 배출제 실태를 진단하고 선진 사례를 바탕으로 이 개선 방안을 심층 취재한 연말 기획을 마련했습니다. 오늘부터 모두 7차례에 걸쳐 보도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요일별 배출제 시행 3년의 현 주소를 짚어봤습니다. 보도에 안서연 기자입니다.
차 트렁크 가득 쓰레기를 싣고 온 한 시민. 클린하우스엔 요일별로 품목이 정해져 있고 배출 시간도 제약이 있다 보니 24시간 자유롭게 배출이 가능한 도움센터를 찾았습니다.
집에 쓰레기 항상 쌓이고 그래서 굉장히 좀 이렇게 신경 쓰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매일 와서 버릴 수 있으니까 이제 집도 깨끗하고.
초기 반발이 심했지만 이런 도움센터 설치로 재활용품 요일별 배출제는 어느 정도 안착한 모양새입니다. 제주도의 사회조사에서도 지난해 긍정평가는 46.2%로 전년도 32%보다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도내 도움센터는 58곳뿐, 내년까지 설치 목표인 170곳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제주시의 한 클린하우스. 종이를 배출하는 날이지만 각종 쓰레기가 난무합니다. 불법 투기 단속을 위한 CCTV와 도우미까지 배치했지만 역부족입니다. 혼합수거에 대한 불신이 여전한 이유입니다.
이걸 왜 우리가 힘들게 저렇게 분리수거를 한 거지? 라는 의문점 들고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laughs> 불평불만이 좀 많아지는 거죠.
그렇다면 제도 시행 3년 동안 얼마나 바뀌었을까? 생활폐기물 매립량은 2016년 303톤에서 지난해 209톤으로 31% 줄었고, 재활용 수거량은 470톤에서 559톤으로 19% 늘었습니다. 하지만 소각량은 줄지 않고 음식물을 제외한 전체 폐기물 가운데 재활용량은 2016년 36%에서 올해 8월 기준 44%대로 끌어올리는 데 그쳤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한 것은 우리가 연습이었다면 앞으로 실질적으로 우리가 쓰레기를 줄이는, 그래서 재활용률을 높이는 그런 실질적인 분리배출을 해야 된다.
요일별 배출제 시행 3년. 분리배출에 대한 편리성은 어느 정도 확보했다지만 혼합수거와 재활용화에 대한 불신은 여전했습니다. KBS 뉴스 안서연입니다.